그래서 저는 이제 세븐스원 들어간 게 럼준식이고요. 세븐즈원 없는 게 업준식입니다.
<laughs>
<laughs> 어, 지금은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지금. 자, 춘장님.
뭐야?
자, 랭커 매직 잡았죠?
네.
저도 잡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다고. <laughs> 제가 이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거를 넣는 거를.
지금 저희 채팅창에서 제 저주가 옮겨갔다고 막.
네. <laughs> 이게 진짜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거든요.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이러지?
제가 기본 전개를 보여드려야 되다 보니까 한 번 더 해봅시다.
네.
웬만하면은 제가 봤을 때 한 다섯 판 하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아마 뺄 거예요. <laughs> 세븐즈 원을.
<laughs>
일단은 그러면 제가 초동을 잡았으니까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네.
자, 꼬마 민어공주를 소환을 해서 이게 one hand니까 덱에서 커터샤크를 소환을 합니다.
네.
근데 여기서 사실 포영 같은 거 날라와도 좋긴 했어요. 여기서 한번 포영 써보실래요? 자, 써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전압을 더 올려야겠어.
이게 항상 제가 쟤를 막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는데 여기에 맞는다 해도 뭔가 상대가 플러스 알파로 추가적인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보통 이게 맞아요. 원래 듀얼을 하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오긴 하거든요. 커터샤크에 포영이 날라왔다 하면은 커터샤크가 무효가 되고 더 이상 할 게 없잖아요. 근데 이때부터 이제 공격권이 중요한 거죠. 사일런트 시네틀이라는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을 해서 해서 특수를 하면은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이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여기서 바하무트 샤크를 엑시즈 소환을 합니다. 로얄 개멋있죠. 이렇게 바하무트 샤크를 소환하는 게 기본적인 전개의 시작.
오케이.
바하무트 샤크로 여기서 토르피도를 꺼내거든요. 다른 덱 같은 경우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리바이언 샤크를 소환합니다.
그럼 이 리바리언 샤크로
위에다가 블랙레이 랜서를 소환을 하고요. 그리고 블랙레이 랜서 위에다 포트리스.
네.
이렇게 하면은 포트리스 효과를 발동.
두 장을
두 장을 패로 아머드 엑시즈와 풀아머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리바이언 샤크의 효과가 발동돼요.
어, 엑시즈 소재를 제거돼도 얘가 발동을 하네요.
그렇죠. 묘지로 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세븐즈원을 그렇죠.
이거를 백매니에다가.
세트를 하고 이게 끝이거든요.
그게 지금 저희 쪽에서 필드가 빈약한데라는 말이 나오는데 제가 저거에 당했습니다.
빈약한 건 사실이에요. 많이 빈약한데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파괴를 하는지. 그러니까 원래는 해외 어비스 샤크 같은 게 같이 있으면은 견제가 하나 더 들어가긴 하는데
네. 아 진짜 저주받은 손.
또 들어있어요?
아니요, 빙결계가 손에 있는데 부장을 드로우했어요. <laughs>
<laughs> 와, 그래 진짜 답이 없는데? 초동이 안 잡히셨나 보네.
네, 초동이 완전히 안 잡혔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상대 턴에 다크나이트 랜서를 엑시즈 소환을 합니다.
네. 아,
그러면은 묘 장착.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면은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잡아먹을 수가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저거에 항상 당했어요.
패에 따라서 필드에 네필 어사일럼 같은 게 더 나을 수 있긴 한데, 네.
커터샤크에 뭔가를 맞았어도 손패 상황이 좋다면은 전개를 그 뒤에 이어갈 수 있다.
그렇죠.
이런 거를 보여준 거니까. 근데 저는 요게 고점이 낮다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이 정도면 정말 준수하다고 봅니다.
아.
자, 이러면 부장으로 한번 우라라 체크해볼까요? 빙결계.
네, 괜찮죠.
어쩌르라라.
오케이. 어비스 샤크, 요해어 데드리프 다 있고요.
데드리프 소환해서 크리스탈 묶고 어비스로 아귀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 고점이죠.
그 다음에 어비스 샤크 특수 소환, 특수 소환하고 사일런트 앵그러를 추가한다.
크리스탈.
그리고 묘지에서는 크리스탈 샤크로 어비스 샤크의 공격력을 낮추고 특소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앵그러까지 특소.
그리고 네, 아까 말씀드린 이제 고점 이제 소환하시면 됩니다.
네, 바하무트.
네필 어사일럼, 해티, 해트나이트랑 오천 원 감사합니다.
얘는 여기 이 상태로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게 맞죠?
어, 다음에는 해트나이트 할 때 수비로 놓는 게 좋아요. 수비력이 높아.
아, 수비력이 이천칠백이구만. 바하무트 샤크 효과 발동해가지고 리바리언.
그렇죠.
그리고 이 위에다가 블랙레이 랜서, 그 다음에 엑시드 아머 포트리스. 도독. 그래, 좀 이렇게 잡히란 말이야. 일단 이 상태에서 이, 이거 세트하고요.
아, 쓰시면 네, 올리고 네, 세트하고 이제 엔드 하시면 돼요.
여기서 더 올릴만한 게 상대 턴에도 올릴 수 있나요?
프라모드 엑시즈가 상대편의 엑시즈 소환을 해요.
끝이다!
엔드해서 바로 프라모드 엑시즈로 다크나이트 랜서 만든 다음에
엑시즈 아머 포트리스 위에다가 올리는 거죠?
네네, 포트리스 위에.
왜 여기 체인이 걸리지? <gasps>
뭐 날라왔어요?
개길식! 근데 얘가 드로우 효과가 포함됐기 때문에 우라라가, 네, 우라라가 <laughs> 적용이 돼요.
와, 이건 어, 우라라, 예, 써야 돼요, 이거.
이럴 수가.
와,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이거 통과됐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자, 그럼 다크나이트 랜서를 포트리스 위에다가 소환을 해주고요.
상대하는 거 보고 이제 프리 체인으로 먹으면 돼요. 이게 타이밍이 두 개가 다르다 보니까 기동 효과 있는 애 같은 경우는 다크나이트 랜서로 먹어도 되긴 하거든요. 다크나이트 랜서는 반짝해서 장착하고 그 다음에 다크나이트 랜서 효과로 흡수할 수 있다 보니까 네필 어사일럼으로 흡수해야 되는 타이밍이랑 그걸 잘 봐야 돼요.
그러면 지금 저 친구를 먹읍시다. 자신 main phase에 발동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는 지금 프라모드 엑시즈를
먹는 네.
효과 사용해서 얘한테 블랙레이 랜서를 장착하고 다크나이트 랜서 효과 발동해가지고 그 친구를 먹는다.
그렇죠. 야미.
남은 거는 네필 어사일럼 해트나이트.
그렇죠. 와, 삼 전.
자, 과연 누구?
그냥
누구의 컨트롤을 얻는 거지?
아, 컨트롤 왔네. 해트나이트는 가져가도 못 쓸 것 같긴 한데요.
그렇죠. 넘버즈가 저 친구가 가지고 있을 리가 없어요.
네.
근데 혹시라도 넘버즈 사용자라면? <laughs> 그럴 리가 없죠.
<laughs>
그러면 지금 main phase 종료하기 전에 해트나이트로 이거 어쩔 수 없이 먹어야겠죠. 다크나이트 랜서.
네, 먹읍시다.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죽는 거보단 나아서.
네, 그럼 이걸로 딱,
아, 그리고 여기서 아니, 아니, 아니. 다음 턴에 확정 들어오거든요. 라그나 제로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다음 턴에 이거 세븐 써가지고 아크나이트, 다크나이트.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자, 더 세븐스원을 드로우했기 때문에 상대에게 공개를 하고 세븐스원의 효과 발동.
와, 좋습니다. 여기서
아, 이 맛에 쓰는 거구만.
이 맛에 하죠.
카드 한 장으로 엑시즈 몬스터 나오고 바로 다크나이트.
그렇습니다. 바로 다크나이트까지.
야미.
그 다음에 포트리스를 해트나이트에다가 장착을 하면은 상대가 티스티나여가지고 그래도 나름 괜찮았네요.
저 헤트나이트한테. 그렇죠. 그럼 원턴 킬 납니다.
바로 배틀!
고 두 번 때리고 때리고 때리면 끝.
아머데시 효과로 한 번 더 더블 어택하고 나머지 애들로, 아, 이런 식으로 게임하는 거구나 물리속성은.
그렇죠. 네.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이제
<laughs>
이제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떤가요?
하다 좀 안 맞는다 싶으면은 세븐스원이랑 리바이언 샤크 빼셔도 되니까 그건 이제 입맛에 맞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그러면은 바하무트 샤크로 리바리언 샤크가 아니라 그럼 얘를 소환하는 건가요?
<laughs> 네. 네. 토르피도 소환하시면 돼요.
아,
왜냐면 토르피도를 하시면은 프라모드 엑시즈로 토르피도를 장착하시면은 공격력이 좀 높아지면서 내성도 생기다 보니까 사실상 토르피도가 맞긴 하죠.
안정적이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세븐스원 들어간 게 럼준식이고요.
네, <laughs> 럼준식.
세븐즈원 없는 게 업준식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에피라를 한 장 더 넣나요 혹시?
<laughs> 네. 에피라를 한 장 더 놓고 크라겐이 죽었을 때 에피라를 한 장 소환하냐 두 장 소환하냐거든요. 큰 차이는 없긴 한데 리바이언 뺀 만큼 이제 에피라 하나 더 넣으시면 되고.
네, 이거 예전에 스페이스 크라겐 한 마리에 제가 농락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 얘네 셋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와, 머리 아프더라고요 진짜.
아 진짜요? 쉽게 처리가 힘들긴 해요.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재밌는 듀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짠 덱이기 때문에.
네, 앞으로도 이거 제 개인 방송에서 자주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시간 되면은 합방하도록 합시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봬요.
네.